그래서 가끔 가다가 심심할 때 눌러서 보기 좋을 수도 있게 뭘 구해다 줘야 되는지 한번 물어, 물어봅시다. 자, 쾌적한 반호르를 만드는데 손을 보태주는 사이드 퀘스트예요. 자, 수락. 낡은 시설을 보수하겠다고? 음, 수차를 보수한다고? 목재 플러스랑 강철괴 있지 당연히. 형이 가진 건 그거밖에 없다. 여기 눌러서 넣을 수도 있어. 다음으로는 가로등. 네, 말씀하세요. 못 열 개. 자, 못 열 개 만들어야죠. 어, 이거 지금 사이드 퀘스트 영상 계속 제작하고 있는 중이라고 지금은 바로 못 갈 것 같은데. 지금 이거 사이드 퀘스트 영상 제작 중이거든요. 지금 계속 하고 있는 중이긴 해요. 뭐 여러분들이 채팅 쓰는 건 상관이 없는데요. 반호르가 사이드 퀘스트가 재밌는 게 많아가지고 내용이. 자, 가로등 뭐 당연히 벌써 가져오지. 전단지 회수만 남았대요. 아, 그 정도까지는 모르겠는데 어, 사실은 이 내용을 모르고 지나가는 분들이 많은데 은근 은근 아, 이게 이렇구나 라는 것들이 좀 있어. 그래서 가끔 가다가 심심할 때 눌러서 보기 좋을 수도 있게 짧은 영상으로 계속 만들어서 조금씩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전단지 상당히 멀리 있네요. 자, 일꾼에게 돌아가 보자. 이번엔 던전 도는 게 없네. 던전 도는 게 한번 <clears throat> 좀 나와도 되는데. 음. 근데 어레드라고 하면 어비스랑 레이드란 얘기죠. 자, 전단지가 이렇게 많았다니. 멀리 있어서 많은 게 아니라 이 친구야. 반호르가 쾌적해졌고. 오케이. 반호르를 위하여.